오늘의 특검.
김건희 특검이 김건희 씨 일가가 수사 관련 증거물을 숨겼다는 의혹에 대해 수사에 착수했습니다. 앞서 특검은 김 씨 일가가 운영하던 경기도 소재의 한 요양원을 압수수색하는 과정에서 사무실 금고에 있던 금거북이와 이배용 전 국가교육위원장이 남긴 편지, 그리고 현직 경찰 간부의 이력이 담긴 인사 리스트들을 발견했었는데요. 당시 발부받은 영장으로는 해당 물품들의 압수가 불가능해 새 영장을 발부받는 사이 해당 물품들은 사라졌습니다. 특검은 김 씨 일가가 이 물건들을 숨겼다고 보고 증거인멸, 증거은닉 및 수사 방해 혐의로 수사하고 있습니다만 아직 입건하지는 않은 상태입니다. 또 김건희 씨와 이배용 전 국가교육위원장이 경복궁 경회루를 방문했다는 사진이 최근 공개되면서 논란이 일었는데요. 특검은 특검 수사 대상은 종묘 차담회에 관한 것이라며 경회루는 수사 대상에 포함되지 않는다고 설명했습니다. 또 특검은 삼십 일간 수사기간을 연장해 오는 십일월 이십팔일까지 수사가 가능합니다. 또 채상병 특검은 핵심 피의자인 임성근 전 해병대 일사단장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. 업무상 과실치사와 군형법상 명령 위반 등의 혐의가 적용됐습니다. 특검은 임 전 사단장이 사건 발생 직후부터 최근까지 부하들에 대해 진술 회유를 시도하는 등 증거 인멸 및 진술 오염 우려가 크다고 봤습니다. 한편 임 전 사단장은 현재까지도 모든 혐의에 대해서 부인하고 있는 상태입니다.